약자의 눈으로 미래를 본다 하는 그런 개념, 그런 비전과 컨셉이 상당히 살아난 임명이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대통령께서는 또 한편으로는 지금 경제와 민생을 살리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셔서 기업에서의 경험을 쌓은 분들을 가급적 중시하면서 그분들이 내각에 참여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일관되게 하신 것으로 알고 그렇게 인물을 널리 찾아오신 것을 제가 직접 지켜봐서 알고 있습니다. 동시에 국회에서 함께 활동하시던 의원님들도 다수 참여하시게 됐는데 그것은 인수위도 없이 출발해야 되는 그러한 정부의 성격상 국회와 긴밀하게 협력하면서 상당한 리더십을 갖고 활동하는 데 있어서 국회의원들이 결과적으로 보면 잘하더라 이런 평가와 경험에 기초하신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정치는 국민이 한다라는 철학에 입각해서 내각도 구성해 가려는 그러한 뜻을 갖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고,
이게 1999년도에 상당히 파격적으로 신사복 광고 거의 그 당시 모델료로 2억 원을 받았는데 바로 결식아동 지원과 북한아동 결핵 지원에 다 기부했더라고요. 그거 간단하게 내용 좀 설명해 주실까요?
저 자세히 말씀드릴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예.
그냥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예.
네, 그래서 그런 일이 있었고요.
예.
또 학생 시절 민주화 운동 하고 나서 투옥되고 나면 보상금을 받습니다. 민주화 보상금. 이것도 신청하지 않았죠?
예, 그 부분은 이번 대선 때 보니까 그 김문수 후보께서 그 이슈가 됐던 것 같은데 그 한두 분만 본인이 말씀하신 건 아니고 어떤 유튜브에서 어떤 분이 그 김문수 후보나 한두 분만 그렇게 신청 안 했다 이렇게 했는데 저를 포함해서 꽤 신청 안 하신 분들이 계셨던 걸로 알고 저는 당시만 해도 국회의원이어서 국회의원으로서 충분히 명예를 누려서 제가 보상 신청까지 하는 것은 조금 절제하는 것이 좋겠다 싶은 마음에 그렇게 했습니다. 그때 했다면 한 1억 정도 이상 받았을 것 같습니다. 3년 이상 감옥에 있었기.